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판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본판은 현재 지금 매거진 콜라보가 개최가 되고 있어서 또 이렇게 메인 화면이 매거진 콜라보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오늘 메인 컨텐츠는 사실 매거진 콜라보는 아니에요. 매거진 콜라보는 아니고 희석 시스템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점들이 몇 가지 있을 것 같아서 직접 희석 시스템을, 네, 발음이 어렵네요. 희석 시스템을 사용해보고 또 어떻게 쓰는지 직접 보여드리는 컨텐츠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영상 들어가기 전에 그 전에 한 가지 좀 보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이제 이틀 전에 있었던 그 이제 생방송에서 파넬라 강님의 퀘스트가 있었어요. 파넬라 강님의 퀘스트의 결과 실질적 노컨티뉴에 성공을 해서 이제 보상들이 지급이 됐는데 현재는 랭킹 던전 보상도 와 있네요. 그래서 슈퍼 노엘 드래곤 6개, 그다음에 고대의 삼신가면 6개, 그리고 창장의 보호 6개, 그리고 다이아 드래곤 후르츠 6개, 니지피 6개, 거기다가 노컨티뉴 기념 슈퍼 가페스 에그 한 알, 그리고 지금 마법석 6개가 있어요. 마법석 6개도 같이 받아서 현재 마법석 7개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 중에서 현재 가차로 와 있는 슈퍼 갓패스 가차 한 알과 그다음 희석 가차 한 알, 그리고 마법석 7개가 있으니까 그 7개 중에 5개로 매거진 가차까지 하나를 굴려볼 건데, 일단은 랭킹 보상도 왔네요. 랭킹 보상, 퓨울베 랭킹 보상이 와서 퓨울도 현재 제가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이구치랑 마법석도 왔네요. 마법석만 받고 오늘의 메인 컨텐츠, 일단 메인 컨텐츠래. <laughs> 메인 컨텐츠 아니라고 방금 말해놓고 가차를 한번 굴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희석 가차를 먼저 굴려볼 건데, 현재 희석 가차가 하나씩 그 이제 매일 로그인 보상으로, 네, 매일 로그인 보상으로 지급이 돼요. 그래서 이것 중에서 이제 뭐 그 모든 속성으로 통합하는 희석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강림 몬스터에 해당하는 희석이 나올 수도 있는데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가 나오든 그냥 이벤트성으로 뿌리는 좀 별거 아닌 그런 거라서 뭐가 나오든 상관은 없고요. 불휘석의 소가 나온 것 같네요. 네, 불휘석 소가 나왔습니다. 희석들은 카운팅이 되어, 그러니까 스택이 쌓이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되게 많이 갖고 계셔도 지장이 없을 만한, 네, 그러한 친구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불의 희석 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거는 한번 굴려볼까요? 자, 이거 실질적 노컨티뉴 기념으로 한 슈퍼 가페스 가차. 그 이전에 일요일날 하루 동안 열렸었던 마법석 6개 슈퍼 가페스 가차와 동일한 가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굴려봅시다.
사실 전 되게 리체가 갖고 싶거든요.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다이아는 확정이거든요. 그래서 뭐가 나올라나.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움직이는 거. 칸나. 칸나, 칸나. 그래요, 칸나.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교환소에서 이 칸나를 이용해서 교환을 할 수 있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교환할 수 있는 목표로 하는 친구 중에서는 없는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사쿠라를 교환을 하고 싶어가지고 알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3개는 충족이 되어 있는데 하나가 없어서 교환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차에서 다이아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러면은 자, 이제 마법석 8개가 있으니까 한번 하나를 또 굴려봅시다. 매거진 콜라보 참고로 그 확률은 다이아가 2.5, 그 말이 10%씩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건 일단 사쿠라예요. 사쿠라가 사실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그 스킬 자체가 일단 정말 넘사벽이에요. HP를 모두 회복하고 bind와 각성무효 상태도 모두 회복하고 1턴 동안 받는 데미지를 격감. 정말 이건 어디든 잘 쓸 수 있을 법한 그런 스킬이죠. 그래서 전 사쿠라를 원하는데 근데 일단 다이아라도 하나 나와서 뭔가 교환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굴려봅시다. 사실 확률이 너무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봐봐, 또 그 말 나오는 것 봐. 아, 샤오랑 또 나왔어. 아. <laughs> 제가 되게 매거진 콜라보가 지금 제가 알기로 두 번인가? 이제 이번이 두 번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첫 번째 때는 이거 말고 다른 계정에서 했었는데 그때도 샤오랑 엄청 뽑았거든요. 지금도 샤오랑이 또 나왔네요. 에휴, 그래요. <laughs> 그래요, 샤오랑 팔면 되죠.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가차를 굴려봤고요. 사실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 이거는 아니고 이 부분을 보려고 해요. 몬스터 강화 부분하고 희석 부분을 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 이전에 제가 패치 내용을 토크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몬스터 강화라는 아예 메뉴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건데, 프랄은 정산을 해보니까 제가 1374개의 프랄을 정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몬스터를 판매를 하면 그 프랄이 적립이 되는 방식인데, 예를 들어서 보상을 하나 받고 한번 그 보상을 이용해서 예제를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297 지금 방금 전에 제가 297 샤이링을 받았는데 297의 샤이링을 판매를 하면 현재 그 제일 밑에 줄에 플러스 포인트가 297이 쌓인다라고 나와 있고 50코인으로 판매가 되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거 판매를 하면은 판매가 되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몬스터 강화 탭에 297이 쌓인 상태에서 아까 1400 몇 개였는데 지금 1600개로 쌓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필요 없는 몬스터에 있는 프랄을 받아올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필요 없는 가챠 몬스터의 프랄을 줬다 라고 해도 이제는 부담 없이 할 수 있게 된 거죠.
지금 제가 쓸데없는 프랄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있는 걸 하나 팔아볼까요? 예를 들어서 콕피스에 있는 프랄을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콕피스를 팔면 이제는 이 프랄이 날아가지 않고 바로 플러스 포인트로 적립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원활한 플러스 구성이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플러스 포인트를 누군가한테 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플러스 강화를 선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 환생을 받은 우리 루시퍼에게 준다고 하죠. 그럼 여기 이구치를 선택을 하면 이구치를 모두 줄 수 있고요. 아니면 10씩 빼서 그냥 난 횟프랄 안 주고 싶은데 하면 그냥 횟프랄 안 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모로 이렇게 자신이 선택해서 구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50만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대신에 몬스터에게 기본적으로 부여된 50은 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포인트로 부여된 부분만 뺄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던전에서 얻는 몬스터들의 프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자동으로 플러스 포인트로 정산이 되기 때문에 분리가 이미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희석으로 넘어가 볼 건데, 희석이라는 시스템이 이게 되게 참 뜨거운 감자예요. 그러니까 논란의 여지가 되게 많은 지금 컨텐츠거든요. 사실 희석이라는 그 시스템 자체의 의도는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각자의 그 진화 소재들을 통합해서 아예 하나로 관리하게 되면서 이제는 하나의 진화 소재를 얻기 위해 목매달 필요가 없게 된 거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희석들, 소, 아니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몬스터들을 이용해서 희석을 만들고 그 희석들을 이용해서 진화 소재를 바로 쓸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거 되게 갓기능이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여기서 큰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뭐냐면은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몇몇 몬스터들은 아예 따로 희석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아미르도 따로 희석이 있고 정령왕도 따로 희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뱀파이어 듀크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따로 희석이 있는 상태입니다. 되게 궁진체를 기준으로 한 것 같긴 한데, 그러게요. 되게 보면서 참 일단은 그 의도 자체도 애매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기준 자체도 애매해요. 사실 데모니어스 이런 애들은 궁진체도 아니잖아요. 그냥 얻기가 좀 어려운 던전의 난이도가 좀 높을 뿐이지 그런 것도 아닌데 이것들을 다 나눠놨어요. 물론 얘들을 스택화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걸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눈 게 있나 싶어요. 물론 이전에 토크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그런 지금 희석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희석들, 그러니까 이 소재를 진화 소재로 한 애들은 여기 들어와서 희석으로 교환을 한 다음에 다시 진화 소재로 가서 진화를 해야 되는 그런 고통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진화하는 창 내에서도 이 교환을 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걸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하는 그런 의문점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럴 거면 희석은 진짜 반만 들어온 거랑 다름이 없는 거라 너무 착잡하네요. 어쨌든 간에 희석 시스템이 들어왔고요. 이건 이제 슬슬 만들어 가야 될, 그러한 컨텐츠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좀 기대를 모았던 부분이 뭐가 있었냐면, 라그도라의 진화가 쉬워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laughs> 애석하게도 라그도라의 진화는 모두 개별로 나와 있는 그런 희석들이 대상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라그도라 진화를 어떤 다른 희석으로 대체를 할 수는 없게 됐어요. 대신에 이제 뭐 타고 들어가다 보면은 이걸로 이용해서 진화할 수 있는 그러한 몬스터들이 있기는 있겠죠. 있긴 있겠지만 그러게요. 참 보면서 되게 애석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들어왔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 너무 좀 그렇네요. 네, 너무 좀 그렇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이용해서 진화를 하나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진화하려고 제가 갖고 온 친구가 바로 루시퍼를 갖고 왔는데, 루시퍼가 이번에 환생 진화를 받아가지고 환생도 한번 써볼 겸 겸사겸사 이신킬러의 몬스터도 만들어 볼 겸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진화시키는데 필요한 희석은 바로 어둠 희석 대와 그 다음에 빛 희석 대입니다. 이 희석을 터치를 하면은 제가 지금 희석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몬스터를 희석으로 교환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요. 빛 희석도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바로 이동이 되고요. 그래서 터치를 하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희석화 시켜라 라고 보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선 제로그를 한번 희석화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로그가 희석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빛 속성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타케미나카타를 희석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희석이 두 개가 모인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 이제 바로 진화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소재와는 다른 소재로 진화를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원래 소재는 사탄이 들어가는 궁진인데 사탄을 안 넣어도 궁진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궁진을 하면 지정된 진화 소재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궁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루시퍼의 궁진을 마쳤고, 이제 환생을 또 하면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의 진화도 이제 마찬가지로 진행이 돼요. 다른 친구들의 진화도 뭐 이렇게 어둠 속성 중, 그 다음에 나무 속성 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확인하셔서 해보는 것도 좋겠고, 무엇보다 제일 애석한 사실이지만 제일 여러분들이 진화를 바라실 뭐 리쿠도 사실 발텐이 이미 희석이 단일 희석으로 나와 있어서 발텐을 업어와야 진화를 할 수가 있다는 것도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어둠 희석 대를 쓴다는 거. 그러니까 어쨌든 진화 환경이 많이 좋아진 건 맞아요. 많이 좋아진 건 맞는데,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 친구들이 서브로 기용이 잘 안 되는 친구들이기는 해요. 그리고 애초에 퍼즐앤드래곤 자체가 진화에 사용되는 몬스터라든지 아니면 강림 몬스터를 이렇게 그 파티에 넣어서 사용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루샤나나 제로그 인피니티 이런 좀 초절지옥급 이상의 던전에서 나오는 친구들 아니면 잘 사용을 안 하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거를 굳이 꼭 이렇게 다 희석화 해가지고 이렇게 획일화를 쭉 시켜버렸어야 했나라는 그러한 의문점이 많이 남습니다. 어쨌든 이해가 안 가는 건 맞지만 그래도 몸박을 벌 수 있다는 점에서는 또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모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평가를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내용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은 희석이었죠. 뭐 희석이 메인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laughs> 희석이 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희석들이 나왔고 희석들을 이용해서 강림 몬스터를 스택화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를 해봤어요. 글쎄요, 그러게요. 사실 되게 조금 반만 들어왔다라는 느낌을 떨칠 수가 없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는 컨텐츠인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반신들에 대한 진화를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이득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다단계 진화 몬스터를 또 생각을 해봤을 때 어쨌든 밑에서부터 올라가야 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진화에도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부금에 좀 집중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제가 퍼즐앤드래곤 기본 부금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좀 초창기에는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부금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좀 다른 부금이 들리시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제 제가 메일 확인을 좀 늦게서 했는데 그 유튜브 구독자분 중에 김대웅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제가 저번에 했던 유튜브 기본 부금을 이용해서 녹화를 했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직접 음악을 만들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두 곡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그 중에 두 번째 곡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영상 찍을 때 또 첫 번째 곡도 들려드릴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좀 자주 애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특히나 논토킹 영상을 찍을 때라든지 이럴 때도 많이 애용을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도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정말 이 좋은 음악 제공해주신 김대웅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게요. 참 되게 매일 읽으면서 어제 너무 좀 마음이 막 되게 이상했어요. 좋기도 하면서 진짜 너무 지금 되게 요즘에 이런 상황들이 제 눈앞에 닥쳐온 상황들이 저 모르겠어요. 제가 솔직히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저는 그냥 제가 하다가 말 줄 알았거든요. 좀 하다 말 줄 알았어요. 좀 하다가 지쳐가지고 에이 뭐 사람 보지도 않는데 내가 뭐하러 올리겠어 하면서 그만둘 생각으로 시작을 한 건데, 아니 어떻게 되게 이렇게 구독자 700명이 넘는 그러한 채널이 되고, 그리고 또 영상 올리면 많은 분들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는 걸 보면서 아니, 제가 뭐라고 <laughs> 제가 뭐라고 이렇게 참 그러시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좋아해 주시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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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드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구독자님들 모두에게도 감사하지만 이렇게 또 좋은 음악 선물 주신 김대웅님께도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한퍼드의 점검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10시부터 10시까지 12시간의 점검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오늘의 영상은 이거 하나만 올라갈 것 같고요. 이미 어제 토크 영상을 통해서 14.0에서 무슨 패치가 나올지는 따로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미니 토크로 촬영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29일이니까 내일을 쉬고 31일에서 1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6월의 퀘스트 던전, 네, 그때 클리어해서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1일날 다시 논토킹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